SK바이오사이언스 65,000원에 어떻든 수량은 여러분들 얼마 수량은 몇 개 못 받았어도 어떻든 간에 158% 그죠? 수익 축하드려요. 지수 말하기 전에 오늘의 지수는 얘의 영향이 컸다는 거, 얘가 시총이 크다 보니까 얘가 상한가를 쳐주면서 코스닥 코스피가 그나마 힘이 없는데 겨우겨우 받쳐줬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SK바이오팜 단타 두 번 맛있게 먹었어요. 11점 몇 프로 먹었죠? 내일은 안 풀릴 가능성 높아. 내일도. 자, 일단은 이거는 수익률로 안 집어넣을게요. 퍼센트로 안 집어넣을게요. 이거는 아니, 이거는 수익률로 들어가는데 이거 SK 바이오사이언스 이거는 퍼센트 수익률 퍼센트로, 왜냐 배당을 너무 적게 받았잖아. 이거 갖고서 내가 추천했다고 수익률에 올려놓으면은 이 땡큐 백승배의 자존심이 상해. 이거 아니래도 수익률은 무지하게 나오니까 이거 158% 이거 수익률에 안 집어넣는다. 내일 되면 한 200% 되겠죠? 수익률 200% 안 집어넣어요. 가오가 있지. 돈 얼마 못 먹는데 예를 들어서 돈을 얼마 배당을 못 받았잖아요. 근데 이걸 수익률 놓는다? 아, 이거 양아치지. 변수가 있다고 그랬죠? 지수는 힘이 없는데 변수가 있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려서 여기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다 그랬어요. 그죠? 3266인데 이 자리를 살짝 뚫을 수도 있다. 이렇게 뚫었다가 선거가 다가왔잖아요. 그죠? 보궐선거가 다가왔으니까 보궐선거 표를 의식해서 조금 이렇게 올라갔다가 올 수가 있다 없다? 올 수가 있시요. 그러니까 이게 변수예요. 많이는 못 올라가는데 이거를 깨고 한번 올라갈 수는 있어요. 3200까지도 한번 뽕 쳤다가 내려올 수 있다 없다? 아, 내려올 수 있어요. 변수는 있다 없다? 이게 변수예요. 왜? 뭘로? SK바이오사이언스로 변수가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알았죠? 그렇다고 종목들이 얘가 간다고 해서 뭐 지수가 다른 종목에 따라가면서 뭐 급등을 여기서 해줄 거다, 그렇지는 않아요. 선거 전까지 올라가더라도 야금야금 올라가다가 야금야금 올릴 거예요. 올리게 되면요. 올리는 거 모습을 일부러 보여줄 수도 있어요. 그래야 보궐선거에서 조금 민심을 얻는데 조금 영향이 있겠죠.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여기까지 살짝 올라갔다가 다시 이렇게 선거 끝나고 내려오는 힘이 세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머리에다 둬요. 지수는 그럴 상황이 있고 내일 당장 지수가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코스피는 올릴 확률이 더 높아요. 내일도 올라갈 확률이 더 높다. 코스닥도 역시 마찬가지로 내일 얘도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없다? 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천천히 올라가다가 빠진다는 거예요. 그렇게 알고 계시고요. 일단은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조금 더 있다. 그렇게 알고 계세요. 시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변수는 이게 이렇게 올라가는 게 변수예요. 올라갔다가 내려온다. 선거 이후로. 자, 지금 단일화가 지금 미비하죠. 잘 안 되고 있죠. 근데 선거 한 내가 생각에는 한 선거 한 일주일 전에 단일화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요. 항상 뭐 될 듯 하다가 안 되고 될 듯 하다가 안 되다가 한 일주일 5일 남겨놓고 대부분의 정치인들이 협의를 하죠. 협의해서 단일화를 할 거라고 전 봐요. 근데 안 되면 뭐 안 되는 거지만 어떻든 간에 정치에는 저는 큰 관심은 없고요. 국민들 배불려주는 정치인들이 많이 나오는 바람이지 뭐 야당이고 여당이고 편은 저는 안 듭니다. 그냥 국민들 따뜻하게 힘들지 않게 해주는 서울시장이든 대통령님이든 그런 분들이 나오시길 저는 바라요. 추후에. 자, 그렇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보조지표도 안 나오고 아무것도 안 나온다. 네. <clears throat> 올인했어요, 꽃당님? 그냥 잘했어요. 일단 1차가 4,000원이에요, 꽃당님. 4,000원까지 홀딩 편안하게 들어갔어. 4,000원에서 한번 체크 한번 하자고요. 저도 비중 한 50% 실려 있어요. 인버스에. 인버스가 약간 1,800원대까지 한번 왔다 갈 수도 있어요. 그거 염두에 두셔야 돼요. 꽃당님. 그렇다고 쫄지 말어. 알았죠, 꽃당님? 지금 2,100원이죠. 이게 1,800원까지 내려왔다 갈 수도 있어요. 2,095원이죠. 이 1,870원을 한번 깼다 갈 수도 있어요. 1,700원대까지 왔다 갈 수도 있어요. 그런 생각은 머리에다 둬요. 근데 두려워하지 말아요. 일단은 여기까지는 가요. 여기는 편안하게 가는데 이 자리 최종 목표를 여기까지는 봐야 되지 않을까 지금 생각을 해요. 일단 여기고 그 다음에 여기다. 여기까지는 편하게 가요. 4,000원까지는. 근데 이제 1,700원까지, 1,800원 깼다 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왜냐면 지수가 SK 바이오사이언스로 인해서 이거 조금 올라갔다 올 수도 있다고요. 정치적인 부분이 시장에 개입이 되면은, 아셨죠? 그렇게 알고 계세요. 자, 이 지금의 디자인은 과거에 없던 위에 디자인이 나옵니다. 어떤 디자인이냐? 사각형 디자인이 나옵니다. 보면 이렇게 위에서 올렸다가 뺐다 올렸다 뺐다 산으로 만들잖아요. 요번에는 어떤 형이다? 사각형 모양. 이렇게 나옵니다. 버텨. 많이 올라오면 많이 빠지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안 내려올 가능성이 높은데 최악의 시나리오는 여기도 열려 있다는 걸 알아둬야 돼. 변수는 이 자리에서 변수가 나올 수도 있다 없다? 지수가 2300에서 변수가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는 변수도 생길 수 있다 없다? 있다. 어떤 변수? 미국하고 중국하고 갈등. 그게 해결이 안 되고 심화가 된다면은 거기다가 갑자기 북한 튀어나오고 안 좋은 게 계속 튀어나온다면 여기서 다시 한번 원위치 왔다 갈 수도 있다. 이 자리는 안 와도 비슷하게 왔다 갈 수는 있다는 거예요. 1700까지도 이렇게 왔다 갈 수도 있어. 지수는. 왜냐, 시장에서 돈을 많이 푼다는 거는 그만큼 화폐 값어치가 떨어진다면 어떻게 해요? 물가 인상이 되겠죠. 그죠? 물가 인상이 되면은 이율이 높아지겠죠. 이율이 높아지면은 힘들죠, 경제가. 코로나 변종도 그렇고 또 새로운 변종 질병이 또 튀어나온다 그러면 여기서 이 자리에서 튀어나오면 한 번 더 이렇게 될 수 있어. 변수는 여기서 2300이 변수요. 여기까지는 오는데 여기서 들어 올려주길 나도 바라요. 왜냐, 여기서 들어 올릴 가능성이 높은 이유가 뭐냐면은 대선이 내년 5월에 있잖아요. 내년 5월이 대선이니까 5월 전에 얘가 이 지수만큼 다시 올라가야 되거든. 여기서. 그러니까 내려오는 시간 올라가는 시간 잡았을 때 여기까지만 내려왔다 갈 가능성은 있어. 많어. 근데 변수가 속도가 빨리 훅 빠지면은 또 오르는 힘도 또 세겠죠. 변수는 2300에서 변수는 나와. 내려올지 올라갈지. 왜냐면 공매도가 있기 때문에. 계속 안 좋은 것만 이제 좋은 건 없잖아요. 돈 다 풀렸겠다. 양적 완화 이제 더 이상 하려면 하겠죠. 하면은 돈 그 많은 달러 찍은 거 그거 어떻게 하고 감당할 거야, 미국. 미국 시장 또 한번 무너지면은 전 세계가 또 흔들리면은 골치 아파 정말로. 과거에 얘기가 자꾸 나오죠. 1910몇 년도에 미국 불황 왔을 때 그때를 지금 염두하고 얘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미국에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튼간에 안 좋은 얘기가 자꾸 위에서 나온다는 건 진짜 안 좋은 거예요. 변수라는 건 항상.